치매 걸리기 싫죠? 그래서 기억력을 좋게 한다는 영양제도 챙겨 드실 겁니다. 특히 중년 이상 나이 드신 분들이 저에게 오셔서 콜린 영양제 달라고 하는 경우 많습니다. 글리아티린이라고도 하죠. 치매 아직 진단 안 받으셨다면 이건 드시지 마세요. 치매가 없었던 사람들에서의 1차 예방용은 물론이고 경도 인지장애에서 치매로 진행되는 것을 막는데 도움을 주지 못했으니까요. 그러면 오랜 기간 동안 복용했을 때 정말로 치매를 막아주는 영양제는 무엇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효과 순서대로 말씀드릴 거예요. 영상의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치매 예방에 가장 효과적인 영양제 2가지를 먼저 소개해드리고 치매에 걸린 이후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 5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으로는 약간만 도움이 되는 영양제를 알려드리고 마지막으로 오히려 치매를 불러일으킬 수 있는 영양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치매 예방에 가장 좋은 영양제는 바로 오메가3 보충제입니다. 중년이나 노년기에서 3개월 이상 먹을 때 뇌 실행 기능의 향상을 보였습니다. 이때 EPA는 420mg은 되는 것이 좋아요. 또한 당뇨 환자의 경우에서 오메가3 보충제가 치매 위험을 24% 낮추어주었다는 영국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당뇨가 없었던 70대 고령층에서도 27%의 치매 감소를 보였어요. 특히 10년 이상 열심히 먹은 경우 더 효과가 큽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습니다. 10년 이상 복용했을 때 치매를 탁월하게 예방할 수 있다고 해서 젊어서부터 드시면 안 돼요. 50세 미만인 경우에는 50세 이상일 때보다 LDL을 3배가량 더 많이 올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40대까지는 생선이나 들기름, 견과류 등 식품을 통한 섭취를 권장해드립니다. 그리고 오메가3 보충제 복용할 때 주의해야 할 부작용이 있죠. 바로 심방세동이라는 무서운 부정맥입니다. 보충제를 드실 때 균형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미 치매 단계로 접어들면 오메가3 보충제 드셔도 소용이 없다는 점 참조하십시오. 적정 용량은 중성지방 가장 많이 낮추어주고 LDL을 덜 올리는 하루 2g입니다. 두 번째 중요한 치매 예방 보충제는 바로 비타민 D 보충제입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치매 잘 오죠. 영국에서 55세에서 69세 나이를 가진 사람들을 14년 동안 연구했을 때 비타민 D 보충제는 알츠하이머병을 17% 예방해 주었습니다. 다른 영양제도 마찬가지인데요. 치매 예방 기전은 신경성 염증을 줄여주어서 베타 아밀로이드가 덜 생기게 하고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이 더 잘 만들어지게 해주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제가 전에 치매에 걸리면 비타민 D 보충제를 꼭 멀리 하셔야 된다고 했죠.
치매 환자분이 이 보충제를 이틀에 한 번꼴로 먹기만 해도 사망 위험이 2.2배나 올라갔었죠. 보충제를 먹게 되면 뇌의 비타민 D 수용체가 P53이라는 분자 물질과 합해지는데 이것이 치매를 더 나빠지게 하기 때문입니다. 특히 70세 이상부터는 치매가 없었더라도 비타민 D 보충제를 먹으면 오히려 치매가 더 잘 왔다는 연구도 있으니 치매 예방을 위해서는 중년 때에 잘 드시고 65세 이상이 되면 비타민 D 보충제 끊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 세 번째는 비타민 B 보충제입니다. 종합 분석 결과에 의하면 1년 이상 먹으면 MMSE라고 불리는 대표적인 치매 검사 있지 않습니까? 0.15점 올려주었다고 해요. 이 검사 만점이 30점이니까 효과가 기대에 못 미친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제가 아까 치매 예방에 도움을 주는 영양제를 두 가지라고 했던 거예요. 그리고 예방 목적으로 드시려면 비타민 B 복합군을 드세요. B1, B6, 엽산, B12 같이 따로 드시면 효과가 없었어요. 참고로 치매 환자의 경우 역시 비타민 B 보충제는 도움이 되지 못합니다. 다음으로 치매 예방에는 효과가 불분명하지만 치매 걸린 이후에 진행을 더디게 해주는 영양제들 순서입니다. 첫 번째, 글리아티린 제제, 즉 콜린 알포세레이트입니다. 이제야 등장했네요. 특히 치매가 심해지기 전에 치매 약제인 도네피질과 같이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 하지만 치매가 걱정된다고 앓고 있지도 않은데 먹지는 마십시오. 두 번째, 엽산, 비타민 B9이라고도 하죠. 경도 인지장애나 치매 환자에서 복용하면 기억력 점수가 소폭 상승합니다. 용량은 하루 3mg은 드셔야 하고요. 다만 혈관성 치매, 즉 중풍 후에 오는 치매 같은 경우는 효과가 없었으니 참고하십시오. 세 번째, 레스베라트롤, 뇌 기능 개선 영양제 하면 빠지지 않고 등장하죠. 그런데 치매 예방용으로는 아직 임상 근거가 충분하지 않아서 추천드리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치매에 걸린 경우에 기억력이나 인지장애가 진행되는 속도를 늦출 수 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콩에서 추출한 레시틴, 그리고 여기에서 나오는 포스파디딜세린, 얘네들도 치매 예방용으로는 근거가 불충분하고요. 그 대신 치매 환자에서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프로바이오틱스입니다. 역시 큰 폭은 아니지만 경도 인지 장애나 치매 환자에서 기억력과 주의력을 개선시켜 주었네요. 다음으로 흔히들 뇌 기능 개선제로 추천하지만 너무 기대하시면 안 되는 것들입니다. 첫 번째, 시티콜린 영양제예요. 뇌신경세포의 신경막을 만드는 데 도움을 주죠. 치매가 없을 때 1차 예방용으로 쓰임새가 조금 있습니다. 두 번째는 폴리페놀 보충제입니다. BDNF, 뇌유래 신경영양인자라고도 하죠. 이 수치를 올려주어서 뇌의 반응 속도를 살짝 올려준다고 합니다.
커큐민, 은행잎 추출물도 같은 맥락으로 약간의 도움을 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적극적으로 추천은 못 드려요. 자, 마지막으로 치매 위험을 올려버리는 영양제 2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아까 말씀드렸죠. 70대 이상에서나 치매 환자에서 비타민 D 보충제는 위험합니다. 두 번째는요, 칼슘 보충제입니다. 특히나 고령의 여성분들에서 아주 주의하셔야 합니다. 뼈 건강에 좋다고 많이들 드실 거예요. 사실 칼슘 보충제는 심혈관 질환 위험을 올릴 수 있습니다. 칼슘 석회화 점수라고 들어보셨죠? 관상동맥 CT 찍으면 나오는 거예요. 이 점수가 증가하면 위험한데 칼슘 보충제가 여기 관련될 수 있습니다. 70세 이상의 스웨덴 여성들을 조사했더니요, 치매가 오히려 2배 더 잘생겼어요. 더 무서운 것은 혈관성 치매가 4.4배 증가했다는 겁니다. 뇌졸중이 온 경우에서는 칼슘 보충제 정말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 치매 위험이 7배까지 치솟았기 때문이에요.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치매 예방용으로는 이 2가지 영양제만 챙기십시오. 오메가3 하루 2g, 65세 미만에서 비타민 D 보충제, 그 이상의 나이에서는 꼭 끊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치매에 걸린 가족분에게 추천할 수 있는 영양제는 콜린 알포세레이트, 엽산, 레스베라트롤, 레시틴, 프로바이오틱스였어요. 그리고 칼슘 보충제는 드시지 마십시오. 사실 치매 예방에 더 확실히 도움을 주는 것은 음식이에요. 그러니 영양제보다 음식을 우선으로 하셔야 합니다. 제가 전에 치매를 막아주는 음식 베스트 10 순위대로 말씀드렸었죠. 그래도 나는 영양제도 포기 못해 라고 하시면 이번 영상을 참고로 해서 한두 가지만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까지 건강하시고 평안하십시오. 살루스.